안녕하세요. 오늘은 HGKJ S6 크리스탈 왁스 스프레이 상품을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HGKJ S6 크리스탈 왁스 스프레이는 차량의 외관을 보호하고 광택을 높이는 데 탁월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 세라믹 코팅 기술을 사용하여 차량 표면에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합니다. 이 보호막은 자외선, 산성 비, 새의 배설물, 나무 수액 등과 같은 요소로부터 차량 표면을 보호해주며 동시에 빛나는 광택을 더해줍니다. 제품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먼저 차량을 깨끗하게 세척한 후 완전히 건조시킵니다. 그런 다음 스프레이를 골고루 뿌리고 마른 천이나 스펀지로 닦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고급스러운 광택을 간편하게 낼 수 있습니다. 또한 HGKJ S6는 그 자체로 오래 지속되는 제품이며 한 번 적용하면 몇 달 동안 효과가 지속됩니다. 따라서 자주 세차를 하거나 외부 환경으로 인해 차량 표면이 손상되기 쉬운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단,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제품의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자세히 읽고 이해하신 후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제품의 최상의 효과를 얻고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HGKJ S6 크리스탈 왁스 스프레이는 차량 외관을 보호하고 높은 광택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 추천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양한 상품 추천과 유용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